오늘 먹방은 여러분들 갈치조림입니다. 여러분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나 어제 노래방 방송하는데 노래를 너무 잘 부른 것 같아서 나도 씹이 깜짝 놀랐어.
무기 구십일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어, 열 개 선물 감사합니다.
언니 맛있게 드세요. 물결표 물결표 하트 하늘 지영 이름 불러주세요. 키키으 친구들이 언니 너무 좋아해요.
아, 정말요? 아우, 감사합니다. 세상은 널 그렇게 변해가고 있어. 어, 뒤집어져. 음. 어머, 밥이 너무 맛있다. 잡곡밥이네. 그래, 근데 아무도 잘 불렀다는 얘기는 안 하네. 갈치탕인데, 이거는. 레알 한 대 치고 싶다.
에이 미스테리어스 디어 별표님 후원 이만 원 감사합니다.
쳐봐, 새끼, 쳐봐.
최근 유튜브에서 처음 봤는데 힘들 때마다 힘이 되는 것 같아요.
응, 이만 선물 감사합니다.
맛있게 드세요.
감사합니다. 자주 놀러오세요. 쳐봐, 새끼야.
애기님 후원 이천오백 원 감사합니다. 언니 좋아하지만 노래 부르면 나갈 거야.
알았어, 지지배. 미안해. 아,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. 내 앞에 갈치조림이 있는데 뭘 스트레스를 받아, 얘들아. 음, 음, 맛있냐고? 아니? 그냥 그래. 야, 이거는 갈치탕이야, 갈치탕. 이건 미역국인데 아무 맛이 안 나. 삼만 원 값 하나요? 어머, 어머, 나 너무 화가 났나 보다, 얘들아. 젓가락으로 뭐 분질렀어. 뭐 어떡해. 뭐야, 이거 정말 기분 나쁘게. 너무 힘이 셌어. 힘 조절이 안 돼, 요즘에. 아, 여성 호르몬을 또 한 대 맞아야 돼. 조만간 가서. 나 요즘 이렇게 젓가락을 많이 이제 박살내더라고. 음, 힘 조절이 안 돼. 아, 너무 맛없어. 어떡해. 아, 그냥 갈치 물에 삶은 것 같아.
캥구름이님 후원 이천오백 원 감사합니다. 언니 커카라고 귀여운 동물 있는데 언니 닮았어요. 우 진짜 개귀여움.
음, 감사합니다.
식사 잘 드세요.
Thank you. 유서방 자요. 오늘 민방에 갔다 와서 피곤해가지고 잠을 못 잤거든, 유서방도. 음, 언니 첫 끼라고 하는데 첫 끼 아니에요. 저 낮에 뷔페 갔다 왔어요.
수비님 후원 이천오백 원 감사합니다.
안녕, 하위.
공주 하위.
수빈 하위. 오늘은 갈치조림인데 갈치국이에요. 맛이 없다, 여러분들. 돈 아까워요. 삼만 원인데. 짜증스럽다. 저 이제 이런 내장이나 뼈를 여기다 넣어놔야겠다. 여러분들 식사하셨죠? 갈치조림인데 갈치국 같아. 여러분 식사하셨어요? 음, 국물이 좀 자박자박 해야 되는데. 음, 그게 좀 아쉽다.
넥스 다나나코 오님 후원 오만 칠천구백 원 감사합니다.
아, 나라라고.
언니 스마일 하트.
어머, 나라라고. 감사합니다. 맛있게 잘 먹을게요. 저녁 식사 안 하신 분들이 꽤 계시네, 그래도. 다나나코님은 해외에 계시는 분이에요. 음, 미국 아니에요, 미국 아니에요. 아유, 발라먹기, 아유, 짜증나. 무슨 소리야. 근데 맵다, 얘들아, 먹으니까. 음, 매워. 갈치는 구이로 먹을 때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. 어, 나 생선구이 진짜 좋아해.
둘리율리님 후원 만원 감사합니다. 제가 그렇게 정모를 기다렸는데 정작 신청 못해서 못 가게 되었네요. 너무 슬퍼요.
아, 둘리율리님은 또 정말 오셔야 되는데. 둘리율리님 오실 수 있으면 저한테 카톡 주세요, 그럼. 음, 우리 둘리율리는 와야 돼. 방송 본 지 얼마나 오래된 친구인데. 저 흑박 생각 없어요. 음, 매운 거 좋아요. 아니, 왜 무가 없니? 무 요즘 비싸니? 무 하나, 무 비싸니 요즘에? 얘들아? 얼마 전에 칠천 원짜리.
앙큼상큼님 후원 만원 감사합니다.
어, 앙큼상큼님.
내일 즐거운 시간 푹 보내세요. 전 소심해요. 유.
감사합니다. 음, 아쉬워요, 앙큼상큼님. 다음 정말 꼭 오세요. 무 비싸니 요즘에?
얼마 전에 칠천 원짜리 고등어 조림을 배달을 시켜 먹었거든? 야, 거기 맛있더라. 음, 거기 맛있더라. 아, 무 또 있다. 칠천 원짜리 고등어 조림인데 일 인분 요 정도 나와. 얘 요거보다 조금 덜 줘. 야, 근데 너무 맛있더라, 그거는. 거기는 근데 아침에만 해. 아침, 점심, 저녁하고 딱 끝나. 오래 안 하더라고. 여기는 제일 맛있는 게 밥이다. 잡곡밥. 밥 자체가 되게 꼬순내. 칠천 원짜리. 맛있더라고, 그거. 감자? 감자는 없는 것 같은데? 감자는 없는데? 무 맛없어. 어우 맛이 안 나. 감자 없는데? 아, 비싸긴 근데 더럽게 비싸다, 여기. 괜히 시켜 먹은 것 같기도 하고. 언니는 트젠 생활 하신 지 얼마 되셨나요? 저는 십 년 넘었죠. 넘었죠, 넘었죠. 벌써 거진 이제 인생의 반을 여자로 살았는데, 나도. 음. 음, 맛없어. 음, 칼라님 안녕하세요. 아, 너무 삼만 원 치고는 너무 여기 시스템 별로 없다.
제가 어제 술을 좀 먹어가지고. 음, 너무 비싸. 언니, 저희 엄마가 엄청 좋아하세요. 이모도요. 아, 감사합니다. 정혜인님, 이니님, 안녕하세요.
호호 호랭이님 후원 이천오백 원 감사합니다. 언니 너무 웃기고 재밌어서 완전 좋아해요.
이천오백 원 선물 감사합니다.
재치쟁이 노란색 하트 노란색 하트.
감사합니다. 여러분들은 재치쟁이랑 함께 방송을 보고 계십니다. 저 눈썹 문신 한지 일 년 넘었죠. 음. 누나는 남자 아이돌 중 누구 제일 좋아해요? 저 엠씨 더 맥스 좋아해요. 엠씨 더 맥스. 남자 아이돌은 엠씨 더 맥스죠. 저 코 싸게 했어요. 음. 음, 왜 지랄이야, 방송하는데. 아우, 지겨워 죽겠어. 저 입꼬리 안 했어요, 여러분들.
애기님 후원 오천구백 원 감사합니다. 키키키빠로 엠씨 더맥스 기업 자러 가야지 맛있게 먹어요. 하트하트.
안녕. 내일 봐. 앞머리 내릴 상관 없어요. 나도 입꼬리 하고 싶기는 해, 솔직히. 여러분 열두 시래요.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
볼텍스님 후원 이천오백 원 감사합니다. 풍자 누나 너무 좋아요 사랑해요. 퇴사하고 집에서 나기 누나 재방복이에요. 풍자 시스템.
아, 누가 갈치조림 먹자 그랬니? 아우, 너무 스트레스야. 누구야?
박두홍님 후원 천 원 감사합니다.
음, 박두옥님, 천원 선물 감사합니다. 누가 먹자 그랬어? 음, 누구야? 기분 나빠 죽겠어, 아주.
유리님 후원 이천오백 원 감사합니다. 옴뇸뇸 이쁘게도 드시네요.
음, 감사합니다. 음. 예, 언니 뼈 바르는 실력이 뭐, 예, 저리 안 가지 뭐. 예, 딱딱, 예, 뼈 바르는 거 보라고, 딱딱. 아유, 아유, 불편해 죽겠네. 예, 갈치조림 시키라고 했던 애 나와봐. 누구야? 미니얼 안녕.
오칠오칠님 후원 이천이백 원 감사합니다. 풍자 화이팅.
내일 보자, 오칠오칠. 저 순살게장 다 먹었죠? 음, 갈치국이야, 갈치국, 여러분. 본가 서울이에요, 저는. 어제 방송 한 시 반.
볼텍스님 후원 이천오백 원 감사합니다. 아줌마 미친년이야. 또라이야. 나 외국인이라고 무시해.
아줌마, 미친년이야? 아, 나 씨발 존나 열받아, 진짜로. 왜 나한테 지랄이야? 아, 먹기가 너무 불편하다, 얘들아. 어떻게 해야 되냐?
악모님 후원 이천오백 원 감사합니다.
악모님, 안녕.
안녕하세요. 물결표 첫 후원을 언니한테 보내서 완전 기분 좋네요. 크카카카.
음, 감사합니다.
아, 요번 정모에서는 정말 이상한 썰이 안 생겼으면 좋겠다. 세상은 늘 그렇게
곽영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. 언니 나가뚱 후원이 결제는 되는데 글은 안 올라가요.
변해가고 있어.
왜 그럴까요? 그것보다 언니 내일 뭐 입고 와요?
내일 나 뭐 입고 갈지 모르겠어. 응, 뭐 입고 갈지를 모르겠어요. 에 밥을 한 공기만 먹기엔 내 덩치가 너무 크잖아. 음. 음.
좋아 좋아님 후원 만원 감사합니다.
아, 그래요?
내일 비 소식 들려오는 듯요. 우산들 챙기세요.
내일 또 비 온대요? 머리 아프다, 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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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아, 먹기 너무 불편해. 아, 다음부터는 방송에서 갈치 시키면 안 되겠다.
악모님 후원 이천오백 원 감사합니다. 언니 넘나 복스럽게 잘 드세요. 유 더 먹여드리고 싶어요.
아, 또 감사합니다. 아, 또 시키면 안 되겠어. 다음 주부터. 너무 불편해, 먹는 게. 어, 양호님 별풍선 한 개 선물 감사합니다. 갈치조림면 별로예요. 정모는 여러분 언제 할지도 몰라요, 여러분들. 사실은. 음.
동무는 언제 할지 몰라요. 아니 또 요즘 무가 비싼가?
풍풍골때기님 후원 이천오백 원 감사합니다.
무쇼가 없네.
정모 못 가서 서러워 유체이탈해서 갈 거야.
아, 여기 있다. 어서 와. 저 고향이요? 아니에요. 음. 얘 갈치조림 너무 먹기 너무 힘들다. 근데 힘들고 자시고 얘 없다 이제. 그 갈치조림 다 먹고, 먹고 마무리 해야지. 음. 언니 광고 들어온 거 없어요? 아, 저 광고 들어왔어요, 여러분들. 광고 들어온 거 있어요. 확정되면 내가 얘기해줄게요. 광고 하나 들어왔어요. 먹는 거. 지금 또 먹는 거야. 먹는 거 하나 들어왔어요. 또 맛없어서 버리면 어떡해요. 아, 이제는 먹어야지 뭐. 갈치조림 맛없어.
볼텍스님 후원 이천오백 원 감사합니다.
응, 이천오백 원 선물 감사합니다.
여보세요 물결표 거기 누구 없소 물결표 물결표 누나 갈치 먹방 뒤집어 우우.
아, 예, 갈치조림이라, 예, 없어, 이제. 아유, 아유, 나 스트레스 받아. 아유. 음. 무. 맛없어. 다시는 안 시킬 거야.
그냥 갈치 빠진 물이야. 음. 무 완전 맛있겠다. 맛없어. 그런 소리 하지 마. 아유, 맛없어. 너무 짜증나. 김치에 밥 먹을 거야. 김치는 맛있어요. 맛없어. 부러워하지 마. 맛없어 진짜로. 얘들아, 너무 화가 나는 맛이야.
볼트렉스님 후원 이천오백 원 감사합니다. 어후 음음쩝쩝 맛없어 키키키키키키.
음, 맛없어 진짜. 어, 진짜 맛없어 얘들아. 맛없어. 음, 맛없어. 아. 장조림이랑 밥이 제일 맛있어. 맛없어. 여러분들 잘 먹었습니다. 맛없는 갈치조림의 먹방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